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보내셨나요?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낸 헛되고 헛된 거짓 우상이 아니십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살아계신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살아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루 동안 살아계신 하나님을 잊고 헛된 우상들을 섬기지는 않으셨나요? 돈이 우상이 되거나 자식이 우상이 되거나 내 자아가 우상이 되지는 않으셨나요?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 점검하고 오직 주님만 섬기는 우리가 되도록 회개하고 다시 주님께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소망하면 내 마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열정이 발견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열정은 무엇인가요? 그 열정 주의 부르심을 따라 살고 계신가요? 어떻게 해야 주를 사랑하는 내 마음을 더 적극적이고 더 은혜가 넘치도록 나타낼 수 있을까요? 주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개발시켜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서로 돌보고 격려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천국 가는 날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봉사의 일을 찾아보세요. 우리는 시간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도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청지기로서 올바르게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사들을 가지고 이 시간이라는 제한된 영역 속에서 최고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야 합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의 세월이라는 영역 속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것을 가지고 영원한 것을 대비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의 영광 위하여 내 영혼의 때를 위하여 올바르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시고 주님 만날 준비하는 신앙생활인지 자신을 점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눈을 뜨시면서 안녕하십니까 성령님 하며 성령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하나님, 주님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전능자이십니다. 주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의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세월 속에서 주님이 주신 열정을 가지고 후회함 없이 살다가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 물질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우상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거짓에 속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건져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